스카이림 게임을 할 때면 여러가지 많은 모드를 이제 설치하게 됩니다. 모드 중에 코딩에 이상이 있어가지고 게임이 강제 종료되는 현상이 이제 많이 발생합니다. 자, 그럴 경우 어느 모드에서 충돌이 생겨가지고 게임이 종료되는지 확인하기 좀 어렵죠. 뭐 수백 개, 수천 개의 모드를 설치했다면 더군다나 찾기가 더 어려울 것입니다. 게임이 강제 종료되는 현상을 보통은 어, 씨티디라고 설명을 하죠. 자, 이번 시간에는 그 충돌 현상이 발생하는 부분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보통 이 충돌 현상이 발생해가 게임이 종료되면은 세이브 클리너라고 있어요. 그런 프로그램을 돌려가지고 세이브 파일에 뭐 지저분한 찌꺼기가 이제 발생하는데 그것을 제거하면은 충돌 현상이 줄어드는 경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나 제가 이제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한번 확인을 해보니까 전혀 해결이 안 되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좀 인터넷에 살펴보니까 충돌 현상이 발생하는 부분을 로그로 볼 수 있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제가 이제 그것으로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제가 한 삼십 분 정도 뭐 한 테스트 한 것 같아요. 자, 한번 충돌 현상이 나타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이제 게임을 진행해 보면 되죠. 충돌 현상이 나타나면은 게임이 강제 종료되는 경우가 이제 발생합니다. 자, 현재는 캐릭터가 사망하면 이제 발생하는 경우가 됩니다. 주인공 캐릭터를 타격을 해야 되는데 동료를 타격하네요. 충돌 현상이 발생하는 경우는 이렇게 주인공 캐릭터가 사망했을 때 발생하더라고요. 특히 이거 면상림 그 모드팩을 사용할 때 어디서 충돌했는지 알 수가 없더라고요. 캐릭터가 사망했는데 게임을 다시 이제 불러드리겠죠. 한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 사이에 아마 주인공 캐릭터가 사망하면 충돌을 할 겁니다.
아, 요번에 두 번 만에 딱 멈췄네요. 자, 이렇게 충돌 현상이 발생했어요. 자, 처음에는 이 찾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도대체 모드가 수백 개 설치가 되어 있는데 어디서 이상이 있는지 알 수가 없더라고요. 자, 현재 게임이 강제 종료된 것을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자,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하죠. 자, Mod Organizer에 보면은 여기 이제 폴더 아이콘이 보이잖아요. 자, 여기서 선택을 해줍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instance 폴더 열기 이걸 선택합니다. 자, 그럼 많은 폴더가 보이는데요. 스카이림 에스이라는 이 폴더를 선택해주고 들어갑니다. 그럼 Overwrite라는 이 폴더를 선택해주고, 자, 그 다음에 NetScriptFramework라는 이 폴더를 선택해줍니다. 자, 그러면 크래쉬라는 폴더를 볼 수가 있죠. 이게 충돌이 일어났을 때 로그를 생성하는 그런 폴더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날짜가 나와 있잖아요. 어, 바로 앞에 전에 게임 종료했기 때문에 이 시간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 어, 최근에 로그 이제 목록을 이제 보면 되겠습니다. 현재는 제일 위에 이제 상단에 이게 되겠네요. 자, 이것을 선택 후 더블 클릭 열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창이 하나 나타나죠. 자, 여기 보면 영엑스로 시작하는 메모리 번지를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제가 이렇게 로그로 이렇게 많이 살펴봤는데요. 어, 이것은 이제 메모리 주소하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정보가 담겨 있는 부분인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여기에 있는 이 부분에 오류 메시지가 되겠습니다. 자, 요게 어, 오브젝트의 값을 읽어줄 수 없다, 그런 이제 경고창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조금 더 제가 확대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에 첫 번째, 두 번째, 뭐 십육, 이십, 이십, 뭐 사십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첫 번째 줄에 보면은 폼 아이디라고 돼 있고, 여기에 보면은 이제 이에스피라는 모드의 그 파일을 하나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베이스 폼이 이 널 값을 현재 이제 전해주고 있어요. 무슨 아이디 값을 이제 전달을 받아야 되는 것 같은데, 여기 값이 이제 없다, 이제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보면은 뭐 test object라는 요런 또 파일을 이제 명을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 보면 어, looks 이에스피하고 여기에 뒤로 이렇게 가볼게요. 그러면은 최종적으로 이제 스카이림 이에스엠이라는 이 파일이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순차적으로 이렇게 파일을 이제 거쳐간다 이제 보면 되겠습니다. 이런 파일을 이제 불러드리고 있는데, 현재 보시면 여기에 보면 FaceRim FRS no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요 파일이 여기에 보면은 첫 번째 이 파일하고 같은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툴리오스 채널에 가면 여기에 이제 모드로 이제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여기 설명에 보면 이런 게 있어요. 가챠 재밌어 보여서 깔려는데 구글에 안 나오는데 면상님 전용 모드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다운로드 받을 수 없네. 면상님 받아야 가능. 소환 팔로워들이 면상님에 탑재된 동료들이 있어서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제가 이제 테스트를 한번 해보니까 요 파일에 이제 문제가 있더라고요. 어, 현재 이제 많은 이에스피의 파일을 이제 볼 수가 있는데요. 저는 여기에 첫 번째 있는 요걸 테스트하니까 씨티티가 이제 잡혔는데요. 만약에 요 첫 번째 요걸 해가지고 안 된다 그러면 여기에 보면은 요런 연계되어 있는 다른 모드의 또 파일 이름도 있습니다. 요것을 찾아가지고 체크를 해제해 주면 되겠습니다. 뭐 체크를 해제하면은 이제 이 모드는 이제 사용할 수 없는 경우가 되죠. 그러나 게임이 충돌돼 가지고 강제 종료되는 것보다는 훨씬 낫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여기 첫 번째 이것을 이제 복사를 합니다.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어, Mod Organizer에 가셔가지고 여기에 보면 이에스피 파일이 있는데 여기 아래쪽에 이제 필터 기능이 있어요. 여기다 이제 붙여 놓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하나가 나타나죠. 자, 근데 왼쪽에도 보면 같은 이제 모드가 체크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체크를 해제하면 이 모드는 사용하지 않는다 그런 의미가 되는데, 이렇게 체크를 해버리면 위쪽에 경고창이 뜨고 있어요. 자, 이것을 이제 선택을 해보면 이게 마스터 모드라고 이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마스터 모드와 연계되어 있는 이래 다양한 이에스피 파일 다른 모드의 이름이 보이는데요. 자, 이것과 다 연동돼가 이제 작동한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왼쪽에 있는 이 모드의 이름을 체크 해제하면 안 되겠습니다.
체크를 해 주시고 충돌하는 요 모드 이에스피만 검색하고 난 다음에 체크를 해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위쪽에 보면 경고창이 느낌표가 사라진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그러고 난 다음에 게임을 실행해 주면 되겠습니다. 네, 현재 게임을 다시 실행해 놓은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앞전에 이에스피 파일을 하나 해제를 했는데요. 한번 게임을 진행해 가지고 씨티디가 발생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인공 캐릭터가 이제 사망을 했죠.
Remember, hit the one in the middle. No!
Come on, let's see you put up a fight.
All you got? Guess it's all clear now.
앞전에는 이제 두 번 정도 사망했을 때 게임이 충돌 현상이 발생했는데, 현재 첫 번째로 사망을 했는데 정상적으로 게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Someone there?
자, 이번에는 바로 한 방에 이제 사망했습니다. 자, 앞전에 제가 한 테스트를 한 서너 번 정도 했습니다. 아무 문제 없이 잘 돌아가더라고요.
Guess it's all clear now.
자, 현재 두 번 테스트를 했습니다. 한 다섯 번 정도까지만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한 삼십 분 정도 테스트를 했으니까 문제가 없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Someone there?
자, 이상하게 중간 캐릭터가 사망할 때 자꾸 게임이 충돌 현상이 발생하더라고요. 이제 현재 세 번 테스트를 했죠.
Guess it's all clear now.
잘 넘어가고 있습니다. 모드를 워낙에 많이 깔아놨지 충돌은 피할 수 없는 것 같아요. 모드를 설계한 사람이라면은 뭐 코드를 수정하면 되는데, 우리는 이용만 하는 고객 아닙니까? 그러니까 코드를 좀 수정하기 어렵다는 게 보면 되겠습니다.
Everybody pushes me around. Well, no more!
중간 캐릭터는 돌아가셨는데 동료는 잘 싸우고 있네요. 자, 세 번 테스트 했죠. 자, 이번에 이제 네 번째 테스트가 되겠네요. 자, 어디 가냐?
I'll get you. Weren't expecting that, were you?
좀 전투를 좀 해봐야 되겠죠.
Everybody pushes me around. Well, no more. Need something?
자, 네 번째 사망입니다. 자, 마지막 테스트인데, 자, 한번 더 확인해 보도록 하죠.
Someone that ah, found you! Die, damn you!
네, 이상 없이 잘 시작되고 있습니다. 자, 앞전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여기에 로그 기록이 있는데요. 여기 영, 일, 십육, 이십, 이십, 뭐 사십팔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보면 첫 번째 요것을 이제 저는 이렇게 해제하니까 정상적으로 돌아왔는데요. 여러분들도 여기에 다양한 이에스피 파일이 있습니다. 요것을 한 번씩 다 확인을 해봐야 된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첫 번째 확인을 했을 때 해결되면 좋은데 해결이 안 되면은 여기 연계되어 있는 파일들이 이제 많이 보이잖아요. 이런 것도 다 이제 확인을 해봐야 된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요것을 모드 오거나이저에서 이제 하나씩 이제 체크를 해제하면 되겠죠.
모드를 해제해버리면은 뭐 사용을 못하니까 좀 아쉬운 경우는 있겠지만, 충돌 현상으로 게임이 진행이 안 된다면 그보다 더 안 좋은 경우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모드를 사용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정확한 어려운 부분을 찾아가지고 해결하는 게 좋겠죠. 원래 스카이림 게임은 이렇게 동료를 활용을 해가지고 진행하는 게 좋습니다. 적하고 동료하고 이렇게 대련을 할 때 그때 이제 뒤에서 이렇게 타격을 하면은 간편하게 이제 죽일 수 있겠죠.
Victory. For now.
동료를 잘 활용을 해야 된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